안녕하세요.
옳지. <laughs> 잘하네. 이거 잘하네. 잘하네, 윤진이. 자, 그리고 잠자기 전에 인사할 때는 안녕히 주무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.
안녕, 안녕히 주무세요.
옳지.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잠자기 전에 밤에 인사할 때는 어떻게?
안녕하세요.
아니야. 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옳지. 잘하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할 때, 헤어질 때, 예를 들어서 윤진이가 어, 슈퍼에서 뭐를 사오고 이제 집, 슈퍼에서 집으로 이제 출발하려고 슈퍼를 나올 때 어떻게 인사해요?
안, 안녕히 계세요.
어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이렇게 헤어질 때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어, 윤진이 어린이집에서 하원할 때 선생님한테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. 안녕히 계세요. 이렇게.
안녕히 계세요.
어. <laughs>